안녕하세요. 노크뱅크입니다. 이번에는 휴대폰으로 가능한 현금 마련 방법 중에 소액결제가 아닌 콘텐츠 이용료와 정보 이용료 한도를 현금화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소액결제 다양한 결제처와 달리 정보 이용료와 콘텐츠 이용료 결제는 앱스토어나 구글플레이 말고는 사용할 곳이 없어 어떻게 현금화가 가능한지 궁금하실 수 있는데요. 요즘에는 각종 휴대폰 모바일 게임의 인기가 많아 게임 내의 재화와 아이템들이 실제 환금성을 갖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정보 이용료와 콘텐츠 이용료로 환금성이 높은 게임의 유료 서비스를 결제하여 현금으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게임 내 재화나 아이템은 시세 변동이 있을 수 있고 개인 간의 거래는 각종 사기에 대한 위험이 있을 수 있어 특히나 정보이용료와 콘텐츠이용료 한도를 이용하여 현금화를 진행하실 경우 꼭 이용자가 많은 인증업체인 저희 노크뱅크를 이용하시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이 밖에도 일부 통신사에서는 정보이용료로 상품권을 구매할 수 있는 방법도 있다고 하니 노크하시면 365일 24시간 연중무휴 친절한 전문 상담사가 다양한 방법의 현금화 방법을 찾아드리겠습니다. 저희 노크뱅크는 홈페이지에 지정된 상담 연락처를 통해 안전하고 올바른 신청 절차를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간혹 사칭 업체에서 게임 아이템의 시세를 속이거나 현금을 편취하는 경우가 있으니 자극적으로 수수료를 적게 이야기하며 광고하는 경우에는 의심을 해보시고 꼭 아래 노크뱅크의 홈페이지에 최신화된 연락처로 상담 신청을 하셔서 안전하게 서비스를 이용하시기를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